자, 이번에 공략할 스테이지는 정확하게는 구역 전체인데요. 자, 오르카 필름 페스티벌, 이번 주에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규 이벤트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일단 1구역 보시면 이벤트 스테이지 6개 그리고 EX 스테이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번 오르카 필름 페스티벌 자체가 약간 미니 이벤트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규모도 작고요. 그리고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 개의 제대로 구역 전체를 다 4성 달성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난이도 자체가 워낙 낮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미 4성 달성을 다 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 가장 많이 도는 스테이지는 1-5, 1-6 그리고 EX 스테이지 2개 이 정도일 겁니다. 보상이나 이런 것들이 제일 넉넉하니까요. 근데 가만히 보시면 스테이지 클리어 조건을 보시면 다 비슷해요. 몇 라운드 이내, 그리고 몇 기 이상을 동시에 처치한 상태로 clear. EX 스테이지도 보면 피격 횟수 몇 번 이하, 몇 라운드 이내 이런 식이죠. 첫 번째, 두 번째는 거의 동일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4성 달성 조건도 그렇게 까다롭지 않습니다. 자, 바로 공략 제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예, 정말 쉽죠? 예, 사이클롭스 프린세스, 예, 찐조 1인 제대로 모든 스테이지를 다 공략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쉽고요. 공략 시간 자체도 보시면 대부분 40초 정도입니다. 40초, 40초. EX 스테이지도 마찬가지로 40초, 40초. 정말 짧죠. 그렇기 때문에 사성다성 하시고 자유전투로 돌리셔도 되고요. 그냥 평소에 돌리는 것처럼 저 찐조 1인 제대로 갖다가 돌리셔도 됩니다. 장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치명타는 86%까지, 그리고 공격력에다가 나머지 모든 포인트 몰아줬습니다. 플링크 보너스는 출격비용 마이너스 25%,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저는 적중에 조금 많이 줬는데 적중 빼고 다른 걸로 교체하셔도 됩니다. 공격력칩이나 이런 것들로요. 적중칩 2개, 그리고 돌격형 전투 시스템, 그리고 그랑크리 초콜릿. 이건 솔직히 공략이라기보다는 약간의 팁에 가까운데요. 가볍게 이렇게 찐조 1인 제대로 한 바퀴 쭉 도셔서 4성 달성을 다 하시고 그 다음부터 마음 편하게 돌리시면 됩니다.
자, 제 말 따르거라!
자, 자동 전투로 놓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탈의 시간이다! 화약 최대로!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
제 이름은 메이시. 쉴 곳이 필요해.
아, 화약 최대로!
아군인가요? 반갑습니다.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
아, 아군인가요? 화약 최대로! 반갑습니다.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 화약 최대로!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